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캐딜락 All New SRX 차량인데요. 해당 차량 2011년식으로 약 14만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정말 좋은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는 기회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잘 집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부 점검에 앞서 성능 기록과 총 구매 비용 확인하고 오겠습니다.
What's left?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네, 성능 기록부 보고 오셨습니다. 단순 교환 하나 없는 무사고 차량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오일 누유 부분에 있어서도 전부 양호 판정을 받았는데요. 직접 하부로 내려가서 하부 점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당 차량 하부 점검 보겠습니다. 앞서서 타이어 트레드 측정해 볼 텐데요. 해당 차량의 앞쪽 타이어 5.45 정도의 수치 확인되고 있습니다. 60% 이상의 트레드 확인 드리겠고요. 정면 보시면 편마모는 양호한 것으로 확인 드립니다. 네, 뒤쪽으로 이동했고요. 네, 7.38 정도 거의 100% 수치에 가까운 90% 이상의 트레드 확인 드립니다. 정면 보시면 편마모는 양호한 것으로 확인 드립니다. 네, 이제 차량 하부 쪽으로 이동했습니다. 가장 먼저 보이는 머플러 부분 가운데 정도의 변색 보이고요. 나머지는 양호한 상태 확인드립니다. multi-link 같은 경우도 흙, 먼지 정도의 오염 보이고요. 안쪽에 코일 스프링 댐퍼 탄탄한 유격 이탈 없는 모습 담아드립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의 상태 확인드립니다. 네, 바디 프레임 따라서 쭉 앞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엔진과 미션 쪽 체크해 볼 텐데요. 성능 기록부상에서 확인된 것처럼 어떠한 누유 없는 깔끔한 상태이고요. 미션 쪽 같은 경우도 누유 없는 모습 확인 드립니다. 네, 해당 차량 하부 점검 해드렸습니다. 네, 타이어 트레드 굉장히 여유 있게 남아 있었고요. alignment 상태도 양호한 차량으로 확인드렸습니다. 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서 해당 차량의 엔진과 미션 체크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엔진에 고장 코드가 있는지 보겠습니다. 네, 고장 코드 없음 확인되었습니다. 네, 이번에는 실시간 데이터를 통해서 엔진의 idling 상태 체크해 보겠습니다. 네, 그래프 잘 이어지고 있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범위 50 이내로 양호한 상태 확인 드리겠고요. 네, 이번에는 미션 쪽에도 고장 코드 있는지 보겠습니다. 네, 고장 코드 없음으로 해당 차량 정상 차량 확인 드렸습니다. 네, 해당 차량 이번엔 엔진룸 컨디션 보겠습니다. 네, 육안으로 보기에도 굉장히 깨끗한 상태 확인되고 있는데요. 엔진 소리 잠시 들려드릴게요. 네, 이제 시동 끄고 소모품 관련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네, 가장 먼저 엔진 오일 체크해 보겠습니다.
엔진오일 같은 경우는 수치 100에 가까울수록 신품에 해당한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해당 차량 95% 확인되고 있습니다. 9,500km 주행하시다가 여유있게 엔진오일 교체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우선 브레이크 오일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네, 적정량 잘 들어가 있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해당 차량 인수하게 되신다면 추가 비용 없이 바로 안전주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는 차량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내부 컨디션과 옵션 말씀드릴 텐데요. 먼저 계기판 보시면 주행거리 약 14만 킬로 다시 안내 드리겠고요. 그 이후에는 어떠한 경고등도 점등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내부 옵션 보시면 ECM 룸미러, 블랙박스 보이고요. 네, 앞쪽으로는 하이패스 단말기 설치 잘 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동작 중에 있고요. 네, 후방 카메라도 잘 작동되는 모습 확인드렸습니다. 네, 그리고 오토 에어컨이고요. 앞열 같은 경우는 열선 지금 따뜻하게 불 잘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주차 감지 센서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 옵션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는 파노라마 선루프도 네, 버벅거림 없이 잘 작동되는 모습 확인 드렸습니다. 네, 주행하는 데 필요한 옵션들 잘 들어가 있는 차량인데요. 내부 굉장히 깨끗한 상태로 보여집니다. 좌석 컨디션 한번 보여드리면 오염이나 해짐 그런 부분 없이 양호한 상태 보여지고 있고요. 저는 이제 차에서 내려서 전 좌석 컨디션 영상에 담도록 하겠습니다.
Melodies we haven't played. No, I don't want no rest. Echoing around these walls, fighting to create a song. I don't wanna miss a bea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네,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해당 차량 외관 점검 보겠습니다. 정면의 본네트, 스톤 칩이나 swirl mark 하나 보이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깨끗한 상태이고요. 헤드라이트도 백화 현상이나 깨짐 없는 좋은 컨디션 보이고 있습니다. 캐딜락 로고 굉장히 멋스럽게 자리하고 있고요. 네, 타이어 휠 상태 보면 스크래치 하나 없을 정도로 어떤 마모된 부분 없이 양호한 컨디션 확인드리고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도어 쪽 같은 경우도 문콕이나 찍힘 데미지 없는 좋은 컨디션 확인드리고 있습니다. 뒤편 이동해 보실 텐데요. 테일 램프 굉장히 깨끗합니다. 좋은 컨디션 유지 잘 되고 있고요. 네, 트렁크나 범퍼 부분도 눈에 보여지는 데미지 없는 말끔한 상태 확인 드리고 있습니다. 반대쪽 타이어도 굉장히 깨끗한 상태 확인 드리겠고요.
손잡이 부분이나 도어 쪽, 특히나 운전석 쪽 같은 경우도 눈에 보여지는 데미지 하나 없이 굉장히 좋은 외부 컨디션 가지고 있는 차량 점검 드렸습니다. 네, 지금까지 캐딜락 All New SRX 차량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네, 앞쪽에 확인되고 있듯이 엔카 진단을 통해서 무사고 확인 한 번 더 받은 차량이고요. 살균 소독까지 마쳐진 안심하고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에 관심 있는 고객님께서는 아래쪽 보여진 실차주 번호로 전화하셔서 상담 한번 편하게 받아보시고요. 좋은 구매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Hold me close till I get up. Time is barely on our side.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